안녕하세요, 와트맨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요즘 한국을 향한 세계의 눈빛이 매우 뜨겁습니다. 주말에도 워싱턴 포스트, 비비씨, 피디에스, 블룸버그, 로스앤젤레스 타임스, 로이터, 월스트리트 저널, 아이리시 타임스 등 많은 외신들이 한국에 대해 집중 보도했습니다. 미국 국방부 사이트에도 주한미군 기지 방역 소식이 올라왔는데요. 에이브람스 주한미군 사령관은 한국 의료진들이 주한미군에 협력하고 있으며 군인, 가족, 종사자, 한국인 직원들을 보호하는 데에 이보다 더 나은 파트너를 찾기는 어렵다고 찬사를 보냈습니다. 많은 분들의 노력으로 한국의 방역 시스템이 제대로 작동하면서 현 사태 해결의 선구자적 위치에 오른 모습입니다. 얼마 전까지만 해도 광범위한 검사와 아이티 기술을 이용하여 사람을 중심적으로 방역하는 한국식 방법은 그다지 환영받지 못하는 상황이었는데요. 미국, 이탈리아, 일본 등은 필요 이상의 검사는 억제하되 지역을 중심으로 하여 범위를 좁혀가는 쪽이었습니다. 이탈리아에서는 마티아라는 삼십팔 세 환자가 나왔던 초기, 로마 임상보건의료과학연구재단에서 검사를 하면 할수록 의료 시스템에 부담을 줄 수 있다. 단순히 숫자만 많은 것보다는 문제를 정확하게 찾아야 한다는 말이 나왔습니다. 지역 당국은 광범위한 검사부터 시작했지만 점차 범위를 줄여나갔고 나중에는 증상이 있는 사람들에 대한 조치만 진행되었습니다. 일본에서도 광범위한 검사를 시행하면 경증 환자를 포함한 확진자 수가 늘게 되고 이들을 수용할 병원과 시설에 막대한 부담을 주므로 의료 시스템이 망가지는 일종의 의료 붕괴가 일어나 오히려 피해가 커진다는 프레임이 생긴 상황입니다. 한국식 방법은 미리부터 정비된 재난 대응 시스템, 보편적인 의료보험, 법률 제정, 그리고 시민들의 참여 등 많은 것을 요구하기 때문에 접근하기 어려운 것으로 인식되고 있습니다. 스웨덴 일간지 다겐스 니히테르는 지금까지 해온 전수조사나 역학조사는 너무 많은 자원을 요구하여 완전한 방역은 더 이상 불가능하다. 역학조사는 진행하지 않기로 했으며 모두를 보호할 수 있을 것이라는 기대는 접었다는 스톡홀름 대변인의 말을 보도했습니다. 온라인에는 공화당에서 오바마 케어라는 이름을 붙인 에이씨에이와 한국의 의료보험을 언급하는 미국인의 댓글도 쉽게 찾아볼 수 있습니다. 세계 각지에서 진열대가 싹싹 비워지고 있는데 한국은 화장지를 점포 밖에 내놓고 판다며 시민의식의 차이를 보여주는 에스엔에스의 반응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한국과 이탈리아의 명암이 갈리면서 한국 질병관리본부에 진단 노하우를 요청하는 나라들이 늘고 있습니다. 독일이 드라이브스루를 도입한 것처럼 미국도 얼마 전부터 우리 정부에 긴밀히 협조를 요청해왔는데요. 결국 트럼프 대통령은 비상사태를 선포했습니다. 약 육십조 원의 재난기금을 마련하고 민간으로부터 오백만 명분의 진단키트를 지원받아 검사를 시작할 것이며 드라이브스루 방역법을 도입하기로 했습니다.
지금까지와는 방법을 바꾸어 한국식 방역법을 도입하기로 선언한 것입니다. 비자 효력을 중지하고 우리와 정치적 마찰을 빚어온 일본도 우리 질병관리본부에 도움을 요청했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지금 일본 내에선 한국식 방법은 잘못되었다며 의료 붕괴를 야기한다는 프레임이 세워져 있습니다. 진단을 받아도 의료 시스템의 포화 상태로 인해 치료도 못 받고 죽어가는 사람이 부지기수라는 겁니다. 일본 정부와 언론들이 이러한 분위기를 만든 상황인데요. 아베는 더블유에이치오로부터 받고 있는 우리의 방역 정보뿐만 아니라 한국의 국가 지원 시스템을 확인할 수 있는 현황 정보를 질본에 직접 문의하는 아이러니한 행동을 하고 있습니다. 올림픽이 취소 위기에 있기 때문에 많은 분들의 노력과 희생으로 이루어진 우리의 방역 노하우에 의존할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에이에프피 통신에서는 한국 간호사들의 붕대가 명예의 배지가 되었다는 기사를 보도했습니다. 얼굴에 밴드를 붙인 간호사분들의 사진이 공개되었는데요. 꽉 조이는 보호복을 입으면 통증이 생기고 피부가 파이고 상처가 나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이 감동적인 사진에 많은 네티즌들이 감사의 마음을 표하고 있습니다. 나는 평상시에도 간호사분들을 존경해왔다. 지금 상황에서도 내가 가진 최고의 존경심을 표할 뿐이다. 영웅들의 갤러리. 지칠 줄 모르고 일하시는 의료진들에게 감사드립니다. 부디 몸조심하십시오. 최전방에 선 영웅들에게 감사의 마음을 표합니다. 진정한 슈퍼히어로들은 망토를 착용하지 않는다. 그들은 비범한 행동을 하는 지극히 평범한 사람들이다. 당신들은 진정한 영웅입니다. 하루빨리 이 사태가 종식되기를 바라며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와트맨이었습니다.